하나님께서 가정을 만드셨고 허락하셨고 축복하셨고 가정만이 할 수 있는, 해야만 하는 기능에 다시 집중하자라는 이야기를 하고 싶어요.
음. 음. 음.
그런데 <laughs> 우리가 점점 부모님들이 교육에 대한 부담이 높아지시고 가족이 각자 해야만 되는 일들이 점점 많아지기 시작을 하면서 마치 여기가 일터 혹은 학교, 학원, 뭔가를 체크하고 검사받고 뭔가를 보고해야 되고 뭔가를 질문해서 답변을 받아야 되고 하는 현관문 밖에 보통의 사회에서 겪는 인간관계와 크게 다르지 않은 모습을 가지고 있어요.
음. 아. 아, 네.
근데 하나님께서 가족을 그러라고 만들어주신 게 아니잖아요.
음.
그들의 속도와 달라야 하고 그들에게 하지 못했던 얘기를 집안에서는 할 수 있어야 되고 그들 앞에서 긴장돼서 막 실수할까봐 엄청 긴장하고 있었던 그 마음이 현관문을 열고 들어오는 순간 가족 앞에서는 편안한 마음으로 그 어떤 얘기든 나눌 수가 있어야 하는데 그런 모습들을 우리 가족 안에서 좀 하나하나 회복해 가셨으면 좋겠고요.
음. 음.
제가 가장 많이 노력을 했던 것은 아이들이 뭔가를 말하려고 하거나 질문하려고 할 때 그때 제가 아무리 급한 일이 있어도 스마트폰을 보지 않으려고 노력한 것, 그리고 필요할 때만 사용하고 다시 제자리에 돌려놓는 것, 이런 것들이 아이들한테 지시로 끝나지 않았고 그냥 저도 같이 노력을 했어요.
음. 음. 아. 엄마가 행동으로 보여준 거네요.
네, 맞아요.
음.
변화의 시작은 누구든 상관없이 한 명이면 족하다.
음.
딱 한 사람이 변하기만 하면 다른 사람들은 마치 우리 고깃집 갔다 오면 고기 냄새 배잖아요.
그렇죠. 예.
그것처럼 자연스럽게 뵐 수밖에 없고 사람에 따라 그게 실제 행동의 변화로 나타나는 시간이 다를 뿐 한 사람의 변화는 모두가 다 영향을 받고 있기 때문에 너무 조급하게 빨리 좀 읽어봐, 당신 좀 고쳐, 이게 아니기를 바란다는 거죠.
음. 아, 다 영향은 받는 거죠. 네, 네, 네. 음. 음. 어. 그렇죠. 아, 네.
네.